안녕하세요. 찰나입니다. 가을이 느껴지나요? 그런데 여름이 가기 싫어서 미적미적 거리고 있나 봐요. 지금은 34도예요. 아직 덥죠? 훌쩍 갔다가 내년에 또 오면 될 텐데 뭐 미련이 좀 있나 봐요. 굉장히 더워요, 아직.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아마 계절적으로 조용히 차분히 미디어 홍수 속에서 빠져나와서 정화되는 분위기, 책 속에 빠져보라고 누군가 그렇게 칭했나 봐요. 그리고 다들 암묵적으로 동의했겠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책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laughs> 어렸을 때 이제 엄마에게 혼나거나 시험 망쳤거나 엄청 화났을 때, 그럴 때 책을 가지고 다락방에 올라가요. 그리고 내 만화방에도 자주 갔어요. 제일 구석자리에 만화를 쌓아놓고 읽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지금 현실 세계랑 단절되어서 나는 책 속으로 들어가요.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주인공을 도와서 같이 막 활보를 하죠. 신나기도 하고 마음이 편해져요. 엄마 뱃속처럼. 엄마 뱃속에서 탯줄과 연결되어서 영양을 공급받듯이 책은 지식, 지혜를 공급받는 것 같아요. 엄마가 계몽사 50권짜리 빨간 책 전집 사주셨을 때, 아, 완전 부자가 된 기분? 정말 기뻤죠? 책꽂이에 50권이 탁 이렇게 빽빽히 있으면 뿌듯하잖아요. 읽고 또 읽고 했던 기억이 나요. 장르는 상관없이 수필은 꽤 읽혀서 좋고, 선인들 이야기는 시대에 들어가서 그 시대에 알 수 있고 선인들 말씀 감사하고, 판타지 소설은 흥분되고 어떻게 그런 상상을 할 수 있지 신나잖아요. 추리소설은 조금 솔직히 머리도 아프고 해서 추리소설 빼고는 거의 장르 상관없이 좋아해요. 년생을 낳고 한동안 이제 책을 못 읽게 됐잖아요. 너무너무 바빴거든요. 책 읽을 시간이 없죠. 새벽에 다 이제 조용할 때 혼자 일어나서 그 고요한 속에서 책 읽으면 행복감을 또 잠시 느끼고 있어요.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그런 날은, 책을 못 읽고 지나가는 날은 몸 힘든 것보다 뭔가 정신이 조금 피폐해지는 그런 느낌도 받고 그런 게 더 힘들었어요. 우리 아이가 6살 때쯤인가 동네에 도서관이 들어섰어요. 그때 도서관이 들어서가지고 그때 얼마나 쾌재를 불렀는지. 도서관이 있는 우리 동네 좋은 동네 <laughs> 완전 그래서 우리 동네를 사랑합니다. 아이 둘 저까지 대출카드 3개를 만들고 정말 뻔질나게 다 드나들었죠. 대출카드 3개로 빌릴 수 있을 만큼 다 빌려가지고 집에서도 읽고 뭐 며칠 안 돼서 바로 반납하고 또 계속 아마 아동 코너는 거의 다 책을 보았을 거예요. 이렇게 그렇게 도서관을 사랑한다고 해놓고는 사랑이 변하나요? <laughs> 어느 날부터 대출카드를 쓰지 않게 되게 되었네요. 아이들이 점점 자라면서 하급으로 바꾸고 저는 생활 전선에 뛰어들면서 도서관으로 향하는 발길이 뚝 끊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40 들어서면서 눈도 아프고 노안 핑계로 책을 점점 점점 멀리하게 된 것 같아요. 아이들은 어쨌든 어렸을 때부터 엄마가 늘 책 보던 그런 걸 보고 엄마가 책을 좋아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이제 내 생일 때마다 책을 선물을 그냥 보내주더라고요. 이제 솔직히 눈도 아프고 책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데 계속 생일 때마다 책을 주니까 <laughs> 어느 날 제가 엄마 책 안 좋아해. 이제 책 안 봐. 눈 아파. 이러면서 다른 거죠. 이렇게 선언을 해버렸어요. 정말 책에 대한 배신이죠. 그렇게 책과 멀어진 지 한 10년도 넘은 것 같아요. 요즘 제가 새롭게 유튜브를 하고 있잖아요. 유튜브 콘텐츠가 뭐든지 상관없이 대본을 쓰려면 어떤 지식 같은 것들이 축적이 되어야 되는데 너무 오랫동안 책을 놓아버려 머릿속이 텅 빈 느낌, 머릿속이 텅텅 비니까 마음까지도 휑해지는 느낌. 모르는 것은 챗GPT나 AI 도움을 얻어서 인터넷을 찾아서 하면은 되는데 그래도 완성되지 않는 그 느낌? 이게 뭔가 허전한 느낌? 그게 뭔가 조금 고민을 했어요. 아, 그렇구나. 책. 책이 주는 그 감성, 슬그머니 스며드는 지식, 지혜, 해학, 정서 이런 것들은 그 무엇으로도 대체할 수 없구나. 내가 너무 오랫동안 책을 떠나 있었구나. 바쁘다는 핑계로 책을 놓아버리고 지금은 몸도 마음도 휑해지고 거죽만 남았구나. 예전에는 꽃향기보다 책향기를 더 좋아한 나였는데 그래서 다시 책으로 돌아가자. 저번 주에 도서관으로 향했습니다. 10년 만에 간 도서관인데 도서관은 아직도 날 기억하고 있었어요. 내 정보가 고스란히 있었고요. 대출카드를 그래서 쉽게 그 자리에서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돌고 돌아 다시 찾은 나의 도서관. 훌쩍 떠나도 다시 돌아와도 반겨주는 느낌? 오랜만에 도서관에 와서 처음 고른 책은 류시화님의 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 류시화? 류시화 누구지? 내가 전에 읽은 책 중 이분 책 읽은 것 같은데 하는 느낌이 자꾸 들었어요. 빨리 떠오르는 제목은 생각나지 않고요. 집에 와서 보니까 책꽂이에 마음을 열어주는 101가지 이야기. 이 책은 제가 우리 아이들 임신했을 때 태교로 읽은 책이었어요. 인생을 살아가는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런 좋은 이렇게 짤막짤막한 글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너무너무 하나하나 다 마음에 와닿고 너무 좋은 글귀가 많아서 두 아이 태교로 이제 이 책을 계속 읽었었거든요. 1, 2, 3, 3편까지 있던데 지금 책꽂이에는 1권, 3권밖에 2권은 어디 도망갔는지 또 없네요. 그 당시로는 책 비디오 대여점이 동네에 있었거든요. 처음에 대여했다가 너무 좋아가지고 샀죠. 그래서 아직 제 책꽂이에 꽂혀 있어요. 오랜만에 류시화 저자 덕분에 꺼내봤네요. 류시화님은 되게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 류시화님이 쓰신 이제 시집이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그리고 외눈박이 물고기의 사랑, 이런 시집 되게 많이 읽혔잖아요. 산문집도 처음에는 알려지기로는 번역가로서 이렇게 형편이 조금 어려우셔가지고 번역을 되게 많이 하셨어요. 번역가로 먼저 이름을 알리고 자기 책을 쓰시고 하셨어요. 번역서로도 이 책도 번역서인데 <laughs> 마음을 열어주는 101가지 이야기는 뉴욕타임스의 베스트셀러 1위로 한동안 지금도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읽고 있어요. 워낙 책을 오랫동안 읽지 않아서 류시화님도 빨리 떠오르지가 않았네요. 저번 주 도서관에 갔을 때 또 류시화님이 쓰신 책은 또 다 막 빌려가지고 보았네요. 류시화님의 신작 내가 생각한 인생이 아니야. 유머, 위트, 해학이 넘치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가미되어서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그런 글귀도 많았고 쉽게 잘 읽혀지는 책이에요. 저는 아주 만족스럽게 읽었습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밥 먹는 것처럼 일상시되고 당연시되고 그래야 되는 것 같은데 요즘 정말 빠른 미디어 속에 한 달에 한 권 읽기가 정말 힘들잖아요. 그래서인지 다시 요즘 사람들이 복고풍이 유행이듯이 책 읽기가 요새 유행이래요. SNS에 연예인들도 이 책 읽었다, 이 책 읽고 있다 하는 인증샷을 올리는 게 유행이래요. 그런 기사를 봤어요. 얼마나 책을 읽지 않으면은 책 읽기가 유행이 될 수가 있을까요? 그죠? 사람들은 아날로그 시대를 그리워하는 것 같아요. 그쵸? 전자책이 나올 때 종이책은 사라질 거라고 예언했다고 하는데 전혀 지금 종이책이 유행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이번 주말에 서점이나 도서관으로 발길을 향해 보는 게 어떨까요? <laughs> 저의 책 읽기가 계속되고 간간히 책에 관해서 알려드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바이바이.